이 손으로 다 없애버리겠어. 전부 다. 전부 다!
와우, 화려하네. 마음에 들어. 당신은 빨간 옷을 입을 자격이 있단 말이지.
너는
어때? 내가 도와주지. 더 새빨갛게, 더 아름답게 물들도록 말이야. 함께하겠어, 마담 레드.
그래, 난 이제 빼앗기지 않아. 아무것도, 그 어느 것 하나도.
레지스탕스 흑집사.
화이트 채플의 살인사건. 여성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칼로 난도질했다 이거군. 조사해봐야겠어.
도련님, 제가 조사해본 결과 아무래도 이번 일에는 조금 힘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난 여왕의 권견이다. 그따위 희생은 두렵지. 응?
시끄러워. 조용히 해. 이러다가 시엘에게 들키는 날엔.
대체 뭐하는...
지금이야, 세바스찬!
<laughs> 그럼.
이거
이것도 올리고 저것도 올리고, 아, 이거 좋을까 저거 좋을까 모르겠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이 옷이 좋을까?
뭐야, 이 거지 같은 차림은.
살인 용의자로 지목된 자는 드루이드 자작. 최근 그자는 비밀 파티를 열어 무언가 특별한 일을 꾸미는 듯합니다.
명령이다, 세바스찬. 혁대물고 죽어버려.
네? 뭐라고요? 하나도 안 들립니다만. 신사 숙녀 여러분, 지금 드루이드 백작님께서 등장하고 계십니다.
저자가 드루이드인가?
도련님, 아니, 아가씨, 최대한 숙녀답게. <laughs> 그럼 부탁드립니다.
어머나, 이런 아리따운 울새가 나에게 날아들었군요. 파티는 즐거우신가요?
이런 개... 죽여버릴 거야.
음식도 댄스도 질렸어요.
<laughs> 그렇다면 더 즐거운 걸 원하나요?
이런... 넌 좀 이따 뒤졌어.
네! 즐거운 거라면.
따라와요, 나의 귀여운 작은 새요. 신사숙녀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감상용으로는 최고의 상품, 진청색의 컨트라스트. 아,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곳에서 죽은 여자들의 장기를 팔고 있던 건가? 세바스찬!
정말이지 잡히는 것밖에는 할 줄 모르시는 건가요?
이런 불청객이군. 해치워!
파티는 이걸로 끝입니다.
면도날 잭 사건은 이걸로 해결이다. 그만 돌아가자.
Yes, my lord.
역시 당신이었군요. 잭 더 리퍼. 아니, 그렐 사토크리프. 당신 같은 사신을 인간 세계에서 만나게 되다니. 이걸 영광이라고 하나요?
<laughs> 이런, 들켜버렸네.
인간도 신도 아닌 그 중간의 존재. 사신.
사신?
어머머머머머, 완전 충격 캐릭터잖아. 그럼 세바스찬, 다시 한번 소개하지. 반의 대저택의 집사 그레사토 크리프 데스.
당신 같은 사신이 집사를 하고 있을 줄이야.
처음부터 알고 있었잖아, 세바스찬. 아쉽군, 시엘. 몰랐다면 변함없이 같이 체스를 할 수 있었을 텐데. <laughs> 언니를 닮은 그 얼굴, 역겹고 짜증나. 이번엔 아무것도 빼앗기지 않아!
명령이다, 세바스찬. 잭 더 리퍼를 사냥해라.
Yes, my lord.
야, 몰라 몰라, 저렇게 섹시할 수가. 세바스찬, 난 빨간색이 너무 좋아. 나의 데스 사이즈로 당신을 붉게 물들겠어요, 자기. 야!
의사인 네가 어째서.
너 따위 꼬맹이는 이해할 수 없어! 너 같은 건, 너 같은 건!
안젤리나?
언니,
도련님!
멈춰라, 세바스찬!
자신의 팔을 버려서 그 꼬맹이를 구하러 가다니 정말 반해버리겠어, 세바스찬. 그런데 마담, 당신은 뭐하는 거지? 어서 그 꼬마를 해치워.
난 못해. 할 수 없어. 이 아이는 내...
실망이야, 마담 레드. 당신은 이제 이 빨간 옷을 입을 자격 따윈 없어. 아, 싸구려 인생은 여기서 끝. <laughs> 잘 가, 마담 레드.
뭐하는 거냐, 세바스찬. 난 잭 더 리퍼를 사냥하라고 했다. 아직 한 마리 남았어.
분부대로.
그냥 넘어가려 했는데 마담 곁으로 보내주지. 아, 그대는 어째서 세바스찬인가요? 우리 이렇게 촉으로 만나야 하다니. 아, 아름다워. 지금이라면 난 당신의 아이도 낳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바스찬.
그 입 닥치세요. 기분이 매우 더러우니까.
어머, 부끄럼쟁이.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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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정말 이 방법은 쓰고 싶지 않았는데.
우리 다음 생에 꼭 부부로 만나, 자기. 야! 에? 이게 뭐야? 아이, 안 벗겨져. 아이, 짜증나, 짜증나. 이게 뭐야? 이거 벗겨져. 아이, 짜증나.
그 연미복은 최고급 소재로 만들어져 있죠. 한번 감기면 잘 벗겨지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먹으로 대화 좀 나눠볼까요?
세바스찬, 우리 진정해, 진정해. 나, 아, 기분이 좋다. 아잉, 더 때려쳐잉.
심각하군.
전 좀 질척거리는 것들을 싫어해서 말이지요. 음? 역시 사실 이 정도로는 죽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데스 사이즈라면 천하의 사신도 무사하지 못하겠죠?
세바스찬, 제발 돈 줄게. 한 번만 봐줘. 이러지 마, 자기. 이러지 마, 세바스찬.
신세가 많았습니다. 저는 사신협회 관리과 윌리엄 T. 스피어즈라고 합니다.
리암, 날 구해주러 온 거야. 아잉.
당신은 규정을 위반하였습니다. 첫째, 사망자 리스트에 없는 자를 살해. 둘째, 허락받지 않는 데스 사이즈 사용. 이번에는 정말 폐 많이 끼쳤습니다.
정말이지. 당신 같은 악마에게 머리를 숙이게 될 줄이야.
그 악마에게 더 이상 고개 숙일 일 없도록 잘 처리 부탁드립니다.
하, 당신 때문에 오늘도 칼퇴근은 못하겠군요. 잔업 시간이 또.
잊으신 물건입니다.
감사합니다.
세바스찬, 나중에 또 봐. 사랑해. 하트하트 뿅뿅.
도련님, 잭 더 리퍼를 하나 놓쳐버렸습니다.
됐어. 이젠.
역시 여러모로 대단하시군요. 유일한 가족이었던 마담 레드의 죽음 속에서도 냉정함을 잃지 않으시다니 슬프지 않으십니까?
난 그저 잭 더 리퍼를 사냥하는 임무를 완수할 뿐. 슬픔 따윈 여왕의 반견에겐 사치다.
역시 그래야 도련님이시지요.
세바스찬, 너의 임무는 뭐지?
도련님의 영혼을 가져가는 그 순간까지 도련님 곁을 지키는 일입니다.
그러니 명령한다, 세바스찬. 너는 절대로 내 곁을 떠나지 마라.
<laughs> Yes, my lord. 최후의 콜을 듣는 순간까지 당신의 곁을 지키겠습니다.
그래. 비가 내리는군.
네, 비가 어디... 그렇군요. 슬픈 비가 내리는군요.
아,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나의 작은 울새여. 그대는 날아갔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죽음 속에 피어나는 꽃. 아, 아름다워. 자, 그럼 다 같이 구호를 외쳐볼까?
완전한 가슴의 불꽃은 그 누구도 꺼뜨릴 수 없다.
우리는 피닉스.